안녕하세요. 종목의 제왕 진행을 맡은 김은성입니다. 네, 오늘 우리 양시장 초반에 상승세 보이면서 분위기가 좋았었는데요. 결국에는 파란불로 마무리한 아쉬운 하루였습니다. 저와 함께 마감 상황 살펴보시죠. 먼저 코스피 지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전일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내림세 보이면서 삼천칠십구 점 칠오 포인트로 거래 마쳤습니다. 이번에는 수급 상황 살펴보시죠. 네, 코스닥 수급 상황이네요. 코스닥 수급 상황 먼저 살펴보시죠. 코스닥 오늘 개인이 홀로 천구백억 원대의 물량을 사들였고요. 반면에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도 우위 보였습니다. 기관이 구백억 원대, 외국인이 팔백억 원대의 물량을 덜었습니다. 이번에는 코스피 수급 상황 살펴보시죠. 네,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오늘 개인이 홀로 칠천억 원대의 물량을 매수해줬고요. 반면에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도세 보였습니다. 기관이 사천억 원대의 물량을, 외국인이 삼천억 원대의 물량을 덜었습니다. 이번에는 코스닥 지수 살펴보시죠. 네, 코스닥 전일 대비 일 점 일이 퍼센트 내림세 보이면서 구백오십사 점 이구 포인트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의 계좌를 빨갛게 물들여 보시죠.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릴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상승 또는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 함께할 전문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잘생기고 멋있는 신광섭 전문가 나오셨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사실은 전문가님이 부탁했대요.
네.
<laughs> 아, 아, 제가 매일매일 뭐 꼼꼼하고 세심한 이걸 자꾸 반복을 했더니, 네, 전문가님이.
듣기 좋은 멘트네요, 맨날. 네. 네네네. 너무 여성스러워서 좀 남성스럽게 좀 남자답게 좀 멘트 좀 바꿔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오늘 더 멋져 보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발도 새로 하셨나 봐요.
네, 머리도 조금 만지고요. 주말 동안에 조금, 어, 스스로를 좀 돌아봤어요.
네.
네.
오, 갑자기? <laughs> 네.
네네네. 아, 시장도 좀 겁나고 그래서 생각이 좀 많았던 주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생각도 많으셨는데 이번 주말 근데 진짜 바쁘셨을 것 같아요. 오늘 아침까지도 아침에 생방송으로 전화 연결까지 하셨잖아요.
네.
저도 본방사수 확인했는데 <gasps> 안 피곤하세요, 전문가님?
네네네네. 네. 아, 피곤합니다. 네.
<laughs>
방송사에서 너무 많은 걸 자꾸 요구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
아, 네.
네, 능력 밖의 것을 자꾸 요구해서 힘드네요. 좀 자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제 주변 지인들 가운데서 제일 정말 전문가님들 중에서도 제일 바쁘신 것 같아요, 전문가님이.
네, 그냥 뭐 항상 아니요, 그냥 능력은 다 사람들이 비슷한데 제가 시간을 좀 남들보다 많이 쓰는 것 같고요.
그만큼 능력자신 거죠. 네. 어, 네.
그냥 항상 뭐 모토가 그냥 순간순간에 항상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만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안 나는 거죠.
네.
네, 그 시간 동안에 계속 내가 할 수 있는 뭔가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도 저희 방송에는 저와 함께 해주시는 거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오전 방송에 전화로 통화하시는 것도 제가 위기감을 느껴가지고요.
네.
어디 가시면 안 돼요, 전문가님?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신광섭 전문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한번 들어오면 절대 나갈 수 없다는 노란톡 참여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종목의 제왕 신광섭이라고 검색하시거나 아, 어렵다, 못 찾겠다 하시는 분 핸드폰 카메라로 하단에 있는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링크가 뜰 거예요. 그 링크 클릭만 하시면 한 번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하실 때는 비밀번호 영영영영 영네 개 꼭 입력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시장 얘기 한번 해볼게요. 전문가님, 오늘 시장 얘기 전에 주말에 미국 시장은 분위기가 어땠었나요?
네. 아, 미국 시장에서 그 옐런 재무장관이 다시 한번 그 부양책에 대해서 강조를 한번 했거든요.
네. 네.
근데 특이한 거는 시장이 별로 그렇게 영향이 없었어요.
음.
예, 그리고 일조 구천억 불의 그런 부양책이 뭐 다음 주, 이번 주 내로 뭐 하원에서 통과를 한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도 사실 시장에서는 그렇게 기대만큼 뭐 증시가 움직이거나 하지는 않았거든요.
네. 음.
그리고 또 이제 그 뭐 삼조 달러 부분의 어떤 인프라 어떤 부분에 투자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그 부분은 이제 부양책 이후에 벌어질 거라서 아직 조금 먼 얘기니까. 근데 그런 부분을 보면서 혹시나 부양책이 나오고 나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도 어쨌든 뭔가의 안전판 역할을 해줄 수는 있겠구나. 그 부분 때문에 너무 많이 내리면 그냥 일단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한번 시장을 봤었는데요.
네.
차트 한번 보시면 네, 일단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요.
네.
어, 조정이 나오면서도 계속 양봉으로 계속 내려왔던 그런 나스닥 시장이었는데 이날은 이제 좀 상승을 했거든요. 그런 호재. 그러니까 뭐 옐런, 옐런의 그 옐런 재무장관이 그 부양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강조를 하고 했는데도 사실 시장은 그냥 미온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그래서 이게 분봉을 보면 사실 반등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고요.
음.
여기 보시면 하루, 이틀, 삼 일이죠. 그럼 여기서 반등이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거를 객관적으로 보면 그냥 이 박스 안에 계속 있는 거예요.
어. 네. 어, 네.
예. 이 박스 안에 있는 거라서 그 금요일 날의 반등은 반등이라고 생각할 수 없다. 그냥 이 부분에서 위로 가도 이상하지 않고 밑으로 가도 이상하지 않다. 뭔가 대비가 조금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일단은 여기서 그냥 오일선 위로 올라가서 다시 시장을 시작해도 이상하지 않고 이 밑으로 그냥 이탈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데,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시장과 나스닥 선물이 굉장히 흐름이 좀 중요했고요.
음. 비수, 네. 네.
우리나라 장 시장 동안에는 나스닥 선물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장이 초반에 조금 이제 흐름이 나올 때 이제 우리나라 장 한번 보시면요.
네, 우리 시장도 한번 볼게요.
일단 개인들이 결과적으로는 한 칠천오백억 정도를 매수했고 외국인들이 삼천억, 기관이 한 사천육백억 정도를 팔았는데 장 초반에 흐름을 보시면 장 초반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했었어요.
네. 수급이 들어왔었어요. 네, 맞아요.
예, 매수를 소폭 들어오고 개인들 같은 경우 매도를 했죠. 그래서 수급 상황이 조금 괜찮아지나 싶었고 지수도 마찬가지로 반등을 했어요. 제가 오늘 아침 방송에서 지수의 상승 여력이 별로 없다. 만약에 오늘 흐름이 괜찮은 흐름이 나와서 지수가 반등이 나오면 무조건 현금화를 하자 해서 저희는 이제 개인 포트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화를 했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 요 반등을 이용해서 그 전부터 계속 준비를 했었고요. 오늘 또 한번 나올 때 다시 한번 여기서 그 현금화를 많이 하면서 사실 상당 부분 현금을 많이 만들어 놨거든요. 지금 이 분봉을 한번 보시면 제가 오늘 아침 방송에서 했던 얘기인데요.
네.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안에 갇혀 있어요. 오늘 요 정도 부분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위에 이제 슈팅이 걸리는 이 위에 이 부분들은 그냥 슈팅이라고 보면 되고 이 안에 이제 들어있는 거죠. 근데 오늘 장은 요, 요 정도 자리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올라봐야 어차피 이 앞에 있는 매물이 나왔던 자리들이 지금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걸 크게 넘어갈 수 없다라고 어느 정도 예상을 했고요. 그 부분에서 대응을 했던 건데 지금 시장은 밀렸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현금화를 하고 이 정도 밑에서 어떻게 시장이 흘러가는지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을 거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 부분이 왔을 때 시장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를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거든요.
네.
항상 시장은 이제 대응을 어느 정도 해줘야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할 필요가 있고 환율이 지금 다시 상승이 나왔어요.
음.
근데 요게 지금 일단 보면 오늘 이 시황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오늘, 오늘 주식시장을 보면서 어, 이게 주식을 오래 하다 보면 좀 동물적인 감각 같은 게 생기는데요.
네.
이게 어, 아직까진 공포가 오지 않았지만 그냥 공포가 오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 부분을 어, 어느 정도 어떤 뭐 환율 지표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시장의 분위기, 종목들의 움직임 뭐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그, 그 전에 계속 이 전문가들은 그 주식을 매일매일 그 주식들을 매일매일 보는 사람들이에요.
오, 네.
각 종목들을요.
네.
매번 하루에 그 수많은 종목들을 보는 사람들인데 그게 이제 시장이 하락하고 상승하고 그리고 이런 위기도 많이 겪어보고 위기에서 이제 살아나는 시장도 봤고 그 시장이 마지막에 어떻게 꺾이고 그 시장이 살아나서 꺾이기 전에 어떤 종목들이 움직이고 이런 것들이 몸에 배 있거든요.
네.
근데 오늘 움직이는 종목들이나 이런 종목들을 보면 이게 시장이 조금 잘못하면 위험할 수 있다? 아니면은 조정권이 멀지 않았다? 이런 게 이제 느껴지는데 어떤 조정은 사실 그냥 웃고 넘길 수 있는 조정이고 어떤 조정은 사실 이게 오기도 전부터 무서운 조정들이 있어요.
음. 네.
그거를 이제 어떤 감각적으로 느끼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감각적으로 예전에 아마 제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은 예전에 조정 나오면 매수다, 그냥 사면 된다, 무서워하지 마라.
네.
그 부분들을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는 좀 무서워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제가 겁먹지 않는 척 하지 마라.
어.
그냥 시장이 겁을 주면 이제는 겁을 내야 된다. 예전과 다르다. 어느 정도 좀 대응이 필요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퇴로도 열어놓고 시장의 어떤 흐름을 좀 인정하고 따라가는 게 조금 필요하거든요.
죄송한데 네, 전문가님.
네.
<laughs> 시장이 좀 무서워서 그런지 오늘 전문가님 분위기도 굉장히 무서우세요.
네.
제가 옆에 있는데 일부러 그렇게 지금 조정하시는 건가요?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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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닙니다.
<laughs>
제가 너무 좀 시리어스했네요. 네, 웃으면서.
네.
시장은 조금 무섭더라도, 네, 빵긋빵긋 웃으면서.
<laughs> 아닙니다. 시장 분위기에 맞는 표정 좋죠. 네.
네, 제가 좀 심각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고 너무 겁, 겁을 먹거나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 네. 그만큼 더 조심하라는 얘기니까요.
네, 그만큼 좀 조심을 하고 어떤 대비를 하자.
네. 음.
아직은 시장은 나락으로 가지 않아요, 결론은요.
음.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다만 그 부분에 너무 취해 있지 말자.
네. 음.
좀 어느 정도 경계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런 여러 가지 지표들을 좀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이고요.
네.
또 이제 다음 주에 그 <clears throat> 화요일 날 파월 의장이 그 상원에서 청문회가 있어요.
네.
그리고 수요일 날 또 하원에서 청문회가 있고요.
음.
파월은, 파월 의장은 또 굉장히 조심해서 얘기를 할 거고 무슨 얘기를 할 줄 다 알아요, 시장에서도. 근데 그, 그 어떤 시장은 그냥 본인이 보고 싶은 걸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조금 그 파월 의장의 어떤 얘기를 듣고 시장이 그냥 안심하고 주가가 올라가기보다는, 제가 오늘 어떤 기사를 봤는데 파월 의장이 시장에 어떤 안정감을 주면서 주가가 오를 거다 이런 기사를 봤거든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음.
지금, 지금 주가의 흐름이 조정이 나오려고 하는 흐름이 가고 있는데 이게 많이 내려온다면 파월의 발언이 시장을 다시 지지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어떤 여건을 만들 수 있지만, 이 시장이 지금 상태에서 빠지지 않고 만약에 이 자리에 있다면 파월의 발언은 하락을 부를 것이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간에 지금 시장은 조정을 필요로 한다. 그러니까 조정이 어느 정도 나와주고 또 가는 시장이고 그런 거지 계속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음.
지금 시장은 지금 현재 가격대를 조금 부담스러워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조금 그 주식 비중을 조금 줄이고 현금 비중을 조금 늘리고 그리고 나서 좀 하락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좀 여유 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어떤 공포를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아직은 좀 남았는데 좀 미리미리 좀 조심을 하자라는 말씀을 좀 대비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음. 네, 좋습니다.
네.
우리 <clears throat> 신광섭 전문가가 다음 주 파월 의장의 발언에 주목하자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또 현금 비중을 늘리면서 조정에 준비하자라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전문가님, 조금 전에 항상 시장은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네. <clears throat>
근데 예측이랑 대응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되게 제가 많이 듣는 질문인데요.
음, 네.
뭐가 더 중요할 것 같으세요?
저요?
네.
저는, 어, 예측? <laughs> 네.
예측이요. 어, 네.
미리미리. 네.
또 어떤 분들은 예측보단 대응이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그쵸. 사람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게 실전에서 이제 하다 보면 예측을 못 하는데 대응을 할 수 있나.
음. 네. 어.
예. 그러니까 전혀 예상치 못한 일에 대응을 하실 수 있나요? 그 기계적으로?
아니요.
굉장히 어려워요. 그거는 진짜 고난이도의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진짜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런 어떤 예전에 그 유에프씨에서 정찬성 선수가 그때 어 팔꿈치로 엘보 공격을 맞고 그리고 그다음부터 기억이 안 난대요.
네. 음.
계속 링을, 링에 서서 그, 그걸 했는데 그냥 그 사람은 그냥 훌, 그 고도화된 훈련으로 기억은 안 나지만 그냥 몸이 반응을 해서 계속 거기서 그걸 했던 거예요.
기계적으로. 네. 몸이 기억하는. 네.
근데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그 정도의 고도화된 능력이 있나.
없죠.
예, 저도 그런 고도화된 능력은 없습니다.
네.
제가 정신을 잃고 있어서 주식 매매를 하지는 않잖아요.
<laughs> 하실 것 같은데.
자면서도.
전문가님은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아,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잠, 잠꼬대로도 막 그, 뭐 일을 하니까.
<laughs> 네. 네.
근데 어쨌든 어느 정도 예상을 조금 해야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세워놔야 그거에 맞게끔 이제 계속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거든요.
음. 네.
저랑 이제 노란톡을 하시고 저희 그 유료 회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주말에도 다 한 분 한 분 전부 다 전략을 드리고 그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자라고 했다가도 그날 상황을 딱 판단해서 다시 그걸 뒤집어서 오늘 그거 안 한다 하지 말자 이렇게도 또 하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나리오를 여러 가지를 그려놓고 그 상황에 들어오면 그 상황에 맞게 대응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하려고 좀 노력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 예측이 내가 한 예측이 맞지 않았을 경우까지 예상을 해서 그거에 대한 어떤 대응 방안을 여러 개로 쪼개서 만든 다음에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그 짧은 순간에 빨리 판단을 하고 시나리오 일, 이, 삼, 사 중에 이제 이 번 시나리오, 삼 번 시나리오 이렇게 꺼내서, 그래서 항상 평상시에 이렇게 조금 캄 다운을 하고 생각을 미리 좀 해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어떤 상황을 딱 겪었을 때 거기서 제가 예상한 시나리오 안에서 그 안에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조금 계획적으로 조금 움직일 필요가 있다.
음.
그게 내가 고도화된 선수가 아니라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장에 안정적인 대응을 하고 싶으신 분들 신광섭 전문가와 함께 하시면 되는데요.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종목의제왕 신광섭이라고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핸드폰 카메라로 하단에 있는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한 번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하실 때는 비밀번호 영영영영 영네 개 꼭 입력하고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오늘장 이슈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네.
보톡스 분쟁을 벌였던 메디톡스와 대웅제약이 합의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장 양사가 다 급등세를 보였어요, 전문가님. 이 종목들 어떻게 보셨나요?
네네네네. <clears throat> 근데 서로 굉장히 좋게, 좋게 좋게 합의하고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네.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예, 그냥 대웅제약이, 예, 그냥 로열티를 주고 합의금도 뭐
아름다운 분위기였어요. 네.
음.
한 삼백팔십억 정도인가? 그 정도 이제 매출에 대한 이제 또 로열티를 주면서도 한 삼백팔십억 정도 합의금을 지급하고 그리고 나서 잘 합의를 해서 마무리를 했다는 소식에 양 회사가 전부 급등을 했거든요.
음. 네.
네.
그럼 이 종목들 앞으로 그럼 계속 전망을 좋게 봐도 되는 건가요? 두 종목 다? 이제 화해를 했으니까?
네, 근데 일단은 굉장히 단기적으로는 좋은 이슈가 나왔고, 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금 메디톡스의 주가인데요.
네. 네. 네.
메디톡스는 오늘 점상한가를 갔어요.
음.
점상한가를 갔는데 일단 차트의 흐름은 굉장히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죠. 이게 지금 크게 이렇게 보시면 그동안에 이제 굉장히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어요. 지금 이 메디톡스라는 회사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오를 것처럼 보이나 아니면 내릴 것처럼 보이나 아니면 옆으로 횡보할 것처럼 보이나 뭐 어떻게 보이시는지는 제 눈에는 그냥 별거 없이 그냥 옆으로 횡보할 것 같다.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그냥 계속적으로 이 안에서 박스권에서 움직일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단순히 이 기술적으로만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고 기술적으로만 보이는 게 아니라 이 회사가 사실은 그 코어톡스, 이노톡스 요 제품 자체가 지금 품목 취소, 취소 허가, 그러니까 품목이 이제 허가 취소 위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항소는 해갖고 판매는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도 진행되고 있긴 한데 그 부분 때문에 이제 브랜드의 어떤 그런 가치의 손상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매출이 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좀 그 부분이 어떻게 해결되느냐. 근데 만약에 이게 품목 허가, 허, 그러니까 품목 허가를 이제 취소한다 이런 결정이 확정돼 버리면 이 회사는 진짜 이거는 큰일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점상한가를 갔다고 해서 이 회사에 뭐 관심을 보이고 뭐 이게 뭐 단기적으로는 뭐 하루 이틀은 더 올라갈 수 있어 보이긴 해요.
네.
근데 그렇다고 해도 이거를 뭐 이제 이제는 끝났다, 뭐 이 회사가 이겼다 이렇게 해서 뭐 장기 투자 간다 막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위험한 것 같고요.
네.
대웅제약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 대웅제약 참 안타깝죠, 이거. 네, 지난번에도 이거 종목 상담 의뢰하신 분이 있었는데 오늘같이 이렇게 이게 급작성으로 나오는 돌발 호재는 사실 차트에서 전혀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고 제가 그때 이거 내려올 때도 이거 스무스하게 지지선 다 이탈하고 내려온다, 이거 위험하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사실 음봉이죠. 네, 그런 어떤 호재로도 떠서 음봉이고 이 회사는 사실 재판에서 이긴 게 아니죠. 뭐 돈을 지급하고 어쨌든 합의를 잘 원만하게 했다라는 부분의 장점은 있지만 기술적으로 내려오다가 그냥 급등이 뜨니까 이 앞에 물려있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매도가 나오고 하면서 이제 음봉으로 섰는데요.
네.
일단은 뭐 물려 있으신 분들이 혹시 있으시면 요번 기회에 하루 이틀 정도 또 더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조금 빠져나오는 기회로 삼아야지 이거를 잡아서 이제 또 뭐 다시 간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근데 전문가님, 이 두 종목이 다 보톡스 관련주잖아요. 근데 지난 시간에 전문가님이 슈링크 시술을 받으셨다고 고백하셨잖아요.
네네네. 네. 네. 네네네.
슈잉아웃?
네.
<laughs> 혹시 보톡스 시술도 받으셨나요?
아, 보톡스는
피부 보시면 받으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네.
피부 보면은 앵커님께서 보톡스 좀 맞아보신 것 같은데요.
아, 저요?
네.
아, 그런 거는 노코멘트죠. 숙녀한테.
네, 보톡스는 저는 경험은 없습니다, 아직.
<laughs> 네. 아, 아직 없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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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톡스를 한번 맞아본 적은 없고요.
그러시구나. 네.
근데 자꾸 이제 그 주위 사람들이 이마에 주름이 많아서 미간에 또 주름도 많고 해서 보톡스 한번 맞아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긴 하는데요.
네. 어. 음. 네.
다음번에 슈링크 아직 남았으니까, 네, 아직 남았어요.
<laughs> 아, 슈링크 남으셨어요?
그게 세 번, 네, 세 번을 한 세트로 하는 거라서 아직 남았으니까 다음번에 갔을 때 좀 한번 그 전문의와 한번 상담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도 한번 양도 좀 해주세요. <laughs> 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전문가님과 메디톡스와 대웅제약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고요. 그럼 다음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네.
아, 그 다음 이슈 가기 전에 이게 지금 엘지화학하고 에스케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음, 맞아요. 음.
이게 그 똑같은 그런 무역 분쟁 이런 부분에 이제 소송을 집어넣은 건데 결과가 지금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엘지화학이랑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이와 비슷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게 좀 어느 정도 예상은 돼요.
음.
지금 이제 지금 이때 당시에 이제 그 재판 결과가 나왔을 때처럼 지금 똑같이 재판 결과가 다 나와 있고 육십 일 내에 합의를 하자 이런 부분에서 지금 서로 합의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엘지화학이랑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조금 이렇게 슈팅이 나오거나 할 수는 있는데요.
어. 네. 음. 네.
일단 중요한 게 있어요. 일단 시장이 뭐 물론 제일 중요하겠죠. 시장이 뭐 내려가면 어쨌든 두 회사들도 뭐 오늘 내려간 것처럼 뭐 버티지 못하겠지만 일단 전기차 플랫폼 그, 그 지엠피 그 현대차에서 내일 공개하는 차 아이오닉 파이브요.
음.
아이오닉 파이브가 최초로 이제 전기차 플랫폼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차량이 생산되는 차인데요.
네.
거기에 일 차 생산분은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배터리가 들어가요.
음.
근데 이제 내년부터 생산되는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업체하고 엘지화학하고 같이 이제 들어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생산하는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그 중국 업체만 먼저 이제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굉장히 실망을 한 거예요. 이 배터리 회사들.
음.
원래는 그 현대차가 아무래도 우리나라 회사다 보니까 우리나라 업체한테 줄 줄 알았는데 상당 부분 되게 많은 부분을 중국 업체한테 그 씨티에이엘인가 그 큰 업체한테 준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 약간 좀 놀랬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의 이슈가 이제 계속 있어서 좀 그 부분 때문에도 지금 이 차 전지 그 엘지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조금 조정을 받고 좀 못 가는 부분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 것 같고요. 근데 이 부분이 이제 잘 해결이 됐을 때 오늘의 주가 흐름처럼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은 어느 정도 시장에서 조금 보여준 거라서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쓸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렇게 잘 합의가 되면서 로열티나 어떤 이런 부분으로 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그리고 요즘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주가를 봐도 뭔가 이제 어 생각보다 어떤 위기로 가는 것보다는 어떤 해결 국면으로 가려고 하는 어떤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네, 일단 그렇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이 메디톡스와 대웅제약처럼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합의하면서 아름답게 마무리 짓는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